지난 오일 수요일 화도관 이 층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칠 광운대학교 하계 국제봉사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듯 시종일관 학생들의 얼굴에서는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광운대학교 하계 국제봉사단은 칠월 십일부터 십구일 열흘 동안 문화를 교류할 뿐만 아니라 먹거리를 나누고 시설을 보수하는 봉사활동을 네팔 석디골 에버 비전스쿨에서 펼치게 됩니다. 이번으로 십사 회째를 맞는 광운대학교 국제봉사단은 에이스 사업의 일환으로 광운대학교가 교육기관으로서 국제사회의 역할을 다하고 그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이에 천장호 총장은 학교를 넘어 국가를 대표해서 가는 만큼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임하길 바란다며 조언을 남겼습니다.
네, 저는 사회봉사단 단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봉사활동을 참여하다가 이번에 국제봉사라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국제봉사에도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교육봉사로 우선 한국어팀, 미술팀, 체육팀, 음악팀이 있고요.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분류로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많이 가르쳐주고 또 나누고 올 계획입니다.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기 위해 네팔로 떠날 이천십칠 광운대학교 하계 국제봉사단. 봉사를 통한 나눔뿐만 아니라 현지에서의 경험까지 쌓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전덕환입니다.